물리학 법칙으로 원자 같은 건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우리 인간 사회를 예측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이죠. 오늘 바로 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건 어떠세요? 어떤 물리학자가 강연장에 딱 서더니 갑자기 청중을 향해서 여러분, 부모님의 혈액형을 맞춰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김범준 교수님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뭘 예측했냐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부모님 두 분 다 O형인 사람이 딱 두 명 있을 겁니다 라고 한 거죠. 그리고 진짜로 맞았어요. 와, 무슨 초능력이라도 있는 걸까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이건 그냥 한국인의 혈액형 분포 통계를 가지고 확률을 계산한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개개인의 우연이 아니라 집단 전체에서 나타나는 거대한 패턴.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교수님 본인도 이게 뭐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니라고 하셨다는데요. 아니, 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통계 물리학이라는 분야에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원리를 한번 제대로 뜯어보죠. 자, 근데 이 비밀을 알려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물리학이 어떤 한계에 부딪혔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바로 삼체 문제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태양, 지구, 달 이렇게 딱 세 개의 물체가 서로 중력을 주고받으면서 움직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의 미래 위치를 장기적으로는 완벽하게 예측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카오스 이론의 핵심이거든요. 아니, 고작 세 개도 예측을 못하는데 어떻게 제멋대로 움직이는 수십억 명의 사람들을 예측한다는 건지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정말 신기한 역설이 나타납니다. 고전 역학으로는 몇 개 안 되는 입자들의 개별 경로를 쫓다가 혼돈에 빠지는데 통계 물리학은 아예 무수히 많은 입자를 다루면서 개별 경로는 그냥 무시해버려요. 그랬더니 오히려 예측 가능한 패턴이 보이더라는 거죠. 아니, 대상이 수십억 개로 드러나서 훨씬 복잡해졌는데 어떻게 더 예측이 쉬워질 수가 있을까요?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한 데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던지는 질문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이 복잡한 혼돈 속에서 어떻게 명확한 그림을 볼 수 있냐고요? 그건 바로 큰 수의 법칙 덕분입니다. 아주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동전 던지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전을 딱 한 번 던집니다. 앞면, 뒷면. 알 수 없죠? 완전히 랜덤이에요. 한 열 번 던져볼까요? 그래도 뭐 앞면이 칠 번 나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우연이니까요. 근데 이걸 만 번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거의 정확하게 앞면 오십 퍼센트, 뒷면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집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지니까 예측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열 번 던졌을 땐 칠십 퍼센트가 앞면이 나올 수도 있지만 만 번 던지니까 오십 점 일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에 수렴하잖아요. 우리가 질문을 바꾼 겁니다. 자, 이번에 던지면 앞면이 나올까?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보면 확률이 어떻게 되지? 이렇게요.
그러니까 통계 물리학은 개개인을 들여다보는 게 아니에요. 집단 전체를 예측하는 거죠. 개별 동전 하나하나의 결과를 아는 건 포기하는 대신 이 동전 던지기라는 게임의 전체적인 규칙을 정확하게 꿰뚫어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우리 사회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수많은 사람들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어떤 놀라운 패턴을 만들어내는지 한번 보시죠. 아주 재밌는 예시가 있어요. 바로 커피숍과 학교입니다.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규칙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 퍼져나가는 방식도 전혀 다른데 신기하게도 둘 다 예측이 가능합니다. 자, 커피숍이 따르는 미시적 규칙은 뭘까요? 아주 간단해요. 손님이 많은 곳으로 가자. 이거죠. 장사가 안 되면 옮기거나 문을 닫고요. 목표는 오직 하나, 손님을 최대한 많이 끌어모아서 돈을 버는 겁니다.
자, 이런 규칙을 따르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요. 한 도시의 인구가 여덟 배 늘어나면 커피숍 숫자도 거의 정확하게 여덟 배가 늘어납니다. 수많은 가게들이 각자 돈 벌려고 경쟁하는 이 작은 규칙이 인구와 정비례하는 아주 커다란 패턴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럼 학교는 어떨까요? 학교의 규칙은 완전히 달라요. 모든 학생들이 최대한 편하게 올 수 있게 하자, 이거죠. 돈 버는 게 목표가 아니라 모든 학생들의 이동거리를 줄여서 교육 효율을 높이는 게 목표입니다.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정말 놀랍게도 인구가 똑같이 여덟 배가 늘어도 학교 수는 네 배 정도밖에 안 늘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를 새로 막 짓는 것보다 기존 학교의 규모를 키우는 게 더 효율적이니까요. 보세요. 커피숍과 학교, 정말 다른 미시적 규칙을 따르는데 결과적으로는 둘 다 예측 가능한 거시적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이런 건 우리나라 성씨 분포에서도 똑같이 보여요. 사람들은 웬만해선 성을 바꾸지 않는다는 아주 단순한 규칙이 있잖아요. 그 규칙 하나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김, 이, 박씨 같은 상위 이십이 개 성씨가 우리나라 인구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주 뚜렷한 패턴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사회가 이렇게 예측 가능하다면 우리 개인의 자유의지나 개성 같은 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건 개인의 자유의지를 무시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예요. 이런 예측 가능한 패턴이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수백만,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각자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생겨나는 결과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큰 집단은 작은 집단보다 오히려 예측하기 쉽다. 둘째, 이런 거대한 패턴은 수많은 개인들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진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게 우리 각자의 자유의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자유의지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거죠. 결국 이 사람의 물리학은 복잡해 보이는 우리 세상 속에 숨어있는 질서를 발견하게 해주는 아주 새로운 눈을 뜨게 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눈앞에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아니라 이 나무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거대한 숲 전체를 보기 시작하면 아마 여러분의 세상 속에서도 미처 몰랐던 놀라운 규칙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